Big.
큰 중대한.
Pig.
돼지.
Dish.
큰 접시 요리 음식.
Fish.
물고기 생선.
Ill.
병든 나쁜.
Hill.
언덕.
Kill.
죽이다.
Fill.
채우다 메우다.
Will.
뭐뭐 할 것이다.
Till.
뭐뭐까지.
Milk.
우유.
It.
그것.
Hit.
때리다 치다.
Sit.
앉다.
In.
뭐뭐에 뭐뭐 안에.
Pin.
고정시키다 핀.
Win.
이기다 상을 타다.
Thin.
여인 얇은.
Ink.
잉크.
Pink.
핑크색의 핑크색.
Big.
큰 중대한.
Pig.
돼지.
Dish.
큰 접시 요리 음식.
Fish.
물고기 생선.
Ill.
병든 나쁜.
Hill.
언덕.
Kill.
죽이다.
Fill.
채우다 메우다.
Will.
뭐뭐 할 것이다.
Till.
뭐뭐까지.
Milk.
우유.
It.
그것.
Hit.
때리다 치다.
Sit.
앉다.
In.
뭐뭐에 뭐뭐 안에.
Pin.
고정시키다 핀.
Win.
이기다 상을 타다.
Thin.
여인 얇은.
Ink.
잉크.
Pink.
핑크색의 핑크색.
Big.
큰 중대한.
Pig.
돼지.
Dish.
큰 접시 요리 음식.
Fish.
물고기 생선.
Ill.
병든 나쁜.
Hill.
언덕.
Kill.
죽이다.
Fill.
채우다 메우다.
Will.
뭐뭐 할 것이다.
Till.
뭐뭐까지.
Milk.
우유.
It.
그것.
Hit.
때리다 치다.
Sit.
앉다.
In.
뭐뭐에 뭐뭐 안에.
Pin.
고정시키다 핀.
Win.
이기다 상을 타다.
Thin.
여인 얇은.
Ink.
잉크.
Pink.
핑크색의 핑크색.
Big.
큰 중대한.
Pig.
돼지.
Dish.
큰 접시 요리 음식.
Fish.
물고기 생선.
Ill.
병든 나쁜.
Hill.
언덕.
Kill.
죽이다.
Fill.
채우다 메우다.
Will.
뭐뭐 할 것이다.
Till.
뭐뭐까지.
Milk.
우유.
It.
그것.
Hit.
때리다 치다.
Sit.
앉다.
In.
뭐뭐에 뭐뭐 안에.
Pin.
고정시키다 핀.
Win.
이기다 상을 타다.
Thin.
여인 얇은.
Ink.
잉크.
Pink.
핑크색의 핑크색.
Big.
큰 중대한.
Pig.
돼지.
Dish.
큰 접시 요리 음식.
Fish.
물고기 생선.
Ill.
병든 나쁜.
Hill.
언덕.
Kill.
죽이다.
Fill.
채우다 메우다.
Will.
뭐뭐 할 것이다.
Till.
뭐뭐까지.
Milk.
우유.
It.
그것.
Hit.
때리다 치다.
Sit.
앉다.
In.
뭐뭐에 뭐뭐 안에.
Pin.
고정시키다 핀.
Win.
이기다 상을 타다.
Thin.
여인 얇은.
Ink.
잉크.
Pink.
핑크색의 핑크색.
Big.
큰 중대한.
Pig.
돼지.
Dish.
큰 접시 요리 음식.
Fish.
물고기 생선.
Ill.
병든 나쁜.
Hill.
언덕.
Kill.
죽이다.
Fill.
채우다 메우다.
Will.
뭐뭐 할 것이다.
Till.
뭐뭐까지.
Milk.
우유, 그것, 때리다 치다, 앉다, 뭐뭐에 뭐뭐 안에, 고정시키다 핀, 이기다 상을 타다, 여인 얇은, 잉크, 핑크색의 핑크색, 큰 중대한, 돼지, 큰 접시 요리 음식, 물고기 생선, 병든 나쁜, 언덕, 죽이다, 채우다 메우다, 뭐뭐 할 것이다, 뭐뭐까지, 우유, 그것, 때리다 치다, 앉다, 뭐뭐에 뭐뭐 안에, 고정시키다 핀, 이기다 상을 타다, 여인 얇은, 잉크, 핑크색의 핑크색, 큰 중대한, 돼지, 큰 접시 요리 음식, 물고기 생선, 병든 나쁜, 언덕, 죽이다, 채우다 메우다, 뭐뭐 할 것이다, 뭐뭐까지, 우유, 그것, 때리다 치다, 앉다, 뭐뭐에 뭐뭐 안에, 고정시키다 핀, 이기다 상을 타다, 여인 얇은, 잉크, 핑크색의 핑크색.
It. Hit. Sit. In. Pin. Win. Thin. Ink. Pink. Big. Pig. Dish. Fish. Ill. Hill. Kill. Fill. Will. Till. Milk. It. Hit. Sit. In. Pin. Win. Thin. Ink. Pink. Big. Pig. Dish. Fish. Ill. Hill. Kill. Fill. Will. Till. Milk. It. Hit. Sit. In. Pin. Win. Thin. Ink. Pink.